내일이 더 기대되는 미래가치. 모든 인프라를 한걸음에 누리는 완벽한 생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대전 역세권의 미래가치와 브랜드 자부심이 하나 되는 프리미엄 라이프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이편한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 프리미엄 원, 대전 역세권 개발로 기대되는 미래가치. 이편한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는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를 뛰어넘어 대전의 혁신, 성장, 서비스 중심 융복합 네트워크 허브로 자리매김할 대전 도심융합특구의 최중심에 들어섭니다. 대전 도심융합특구는 창업 허브센터, 철도산업 복합 클러스터, 소셜 벤처 캠퍼스 등 지역 특화 인력 양성을 위한 시설이 예정되어 있으며, 선화구역에는 지식문화 교류를 위한 창업 공간과 이벤트 공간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 케이티엑스 대전역을 걸어서 누릴 수 있어 대전 일 호선, 경부고속선의 이용이 편리하며 대전 이 호선, 광역 비알티 환승센터가 예정되어 있어 우수한 교통호재를 갖추었습니다. 프리미엄 이, 교육, 교통, 상권 등 주변에 자리한 우수한 생활 인프라. 단지 바로 앞 삼성초등학교, 보문중학교, 보문고등학교, 한밭중학교가 단지 주변에 위치해 있으며 한남대학교, 솔브리지 국제대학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 중심 상업지구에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가깝게 이용할 수 있으며 대전천의 풍부한 자연환경을 통해 힐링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대전 아이씨, 파남 아이씨를 통해 주요 고속도로로의 진출입이 수월해 전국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쓰리, 삼십구 층 스카이라인에서 누리는 원스톱 라이프. 이편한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의 최고 삼십구 층 높이 고층 설계는 조망권 확보에 용이하고 대전의 새로운 스카이라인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아파트 전용 세대 창고, 단지 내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돌봄교실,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주민운동시설 등 입주민을 위한 편의시설이 마련되며 단지 내 상가가 계획되어 더욱 편리한 생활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프리미엄 사 메이저 브랜드 이편한 세상의 자부심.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총 십 회 수상, 국가브랜드 대상 오 년 지속 수상, 대한민국 올해의 브랜드 대상 총 칠 회 수상 등 최고 수준의 첨단 기술과 전문성으로 소비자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메이저 브랜드의 자부심을 이편한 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에서 만나보십시오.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대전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고 광역 비알티 환승센터, 대전 지하철 이 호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전역 인근 중심 상업지구가 가깝게 위치해 있으며 중앙시장, 홈플러스, 코스트코가 인접해 있습니다. 대전천을 한걸음에 누릴 수 있고 한밭중학교, 보문고등학교 등 다양한 초중고교가 밀집해 있으며 한남대학교, 솔브리지 대학은 아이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대전 복합버스터미널, 경부고속도로를 통해 전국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전 역세권 최중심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라이프. 최고의 브랜드에서 차원이 다른 미래가치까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 모든 프리미엄을 누리는 완벽한 생활을 이편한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에서 누리십시오.